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일일 목요일 독서모임 네 번째죠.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눌 책은 최은영 작가의 밝은 밤이죠. 어우, 표지도 밝네요. 읽으면서 여러분들 어, 이런 거는 다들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아니면은 사실 소설 안에서는 정확히 말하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뭐 그런 마음이 들었다. 그 마음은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나는 추측할 수 있는 거는 이건데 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런 마음은 또 뭘까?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그런 구절이나 부분이 있으면 자유롭게 뭐 저의 흐름과 상관없이요. 채팅을 남겨주시면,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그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책 두께가 좀 있어 보여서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잘 읽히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조금 굵은 편이긴 해요. 그렇게 벽돌 책까지는 아니지만 벽돌 책에 조금은 가까운?
좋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어떻게 이야기해 주실지도 재미있을 것 같고 또 기존에 오신 분들도 늘 잘 얘기해 주시니까 우리 더 많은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단아한 독서. 최은영 작가의 첫 번째 장편 소설이죠. 최은영 작가만의 따뜻한 인간애와 내면 심리를 잘 표현한 소설을 아주 길게 읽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이 밝은 밤은 증조모, 할머니, 엄마, 나에 걸친 사 대 여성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각 여성은 당시 한국 사회에서 여성으로 겪어야 했던 고통을 갖고 있습니다. 증조모는 계급이 낮은 백정의 딸로 차별을 받으며 홀로 아픈 어머니를 모시는 가장의 역할을 힘들게 해야 했고, 결혼해서도 신분으로 인한 차별 속에서 감정을 꾹 눌러 담아야 했고요. 할머니는 가족을 버린 남편 대신 딸을 호적에 올리지도 못하면서 홀로 키우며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엄마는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 결핍을 채우기 위해 어떻게든 가족을 유지하려고 고통을 참았고요. 나는 전 남편의 외도로 이혼한 상처를 갖고 있으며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엄마와 갈등을 겪으며 또 고통을 겪는데요. 그러면서도 할머니, 엄마, 나는 참았던 고통의 감정을 털어놓으며 치유하고 서로 도우며 나아갑니다. 애석하게도 이 네 명의 여성은 힘든 상황에서 버티기 위해 슬픈 감정을 토해내지 못하는데요. 이를 표현하게 만든 건 각 곁에 있던 여성이었습니다. 증조모와 세비 아주머니, 희자, 명숙 할머니, 할머니는 서로를 통해 감정 표현하게 되고요. 또 엄마와 나는 서로 대화하면서 솔직해지게 되는데요.
이 여성들은 서로를 도우면서 끈끈해졌다가도 슬픈 이별을 한 번씩 겪게 되는데요. 그러면서도 소설 속에서 어떻게든 만남이 이어집니다. 뭐 꿈에서든 세대를 걸쳐 닮은 사람으로 만나든 이메일을 통해 만남으로 또 이어지든요. 증조모는 다음 생에선 딸로 태어날 테니 다시 만나자는 얘기를 했고, 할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다시 만났다고 느꼈는데요. 재밌는 건 나는 천문대 연구원으로 우주를 보는데요. 망원경으로 보는 은하들이 먼 옛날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것처럼 이 관계도 연결되고 있다는 지점이 이 소설 곳곳에 있는데요. 돌아간 언니와 내가 함께 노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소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어떤 걸 말하고자 했을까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뭐 수단과 방법, 그리고 또 공존하는 건 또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 제가 여기서 빠뜨린 것도 있는데, 나의 전남치, 전남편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어차피 벌어진 일이다. 나는 말합니다. 자신에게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거짓말을 했고 어둠이 거기에 있었다. 그리고 사고 날 때, 내가 사고 날 때 환영해서 언니를 보는데요. 언니가 나를 부를수록 세상이 환해지며 말합니다. 너무 밝아서 눈이 부시다. 어떻게 이렇게 밝을 수 있나? 그때 언니는 말합니다. 난 널 떠난 적 없어. 이 소설의 제목, 밝은 밤은 무엇을 뜻할까요? 밝은 밤이라고 했었을 때 사실 어두운 환경에서도 여성들이 밝은 밤, 좋은 이제 치유하고 나아가고 열어가고 감정을 토로하고 성장하는, 뭐 나이에 상관없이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좋은 미래를 뜻하는 그런 희망, 밝은 표현이 있기도 하지만 밤이잖아요. 근데 나는 여태까지 나의 감정을 외면하고, 근데 그 외면이 여성 네 명이 다 똑같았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그걸 서로가 북돋아 주면서 그 감정에 토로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둠 속에 있었던 내가 밝아지는, 그래서 밝은 밤이라고 저는 봤거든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나님의 설명을 듣고 생각해보지 않은 부분을 생각해봅니다. 우주가 소설 속에 그냥 등장한 게 아니라면 지금의 모습이 빛이 되어 우주 저편을 끊임없이 가고 있다고, 그래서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만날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네요. 좋네요, 초이님.
저는 그 밝은 밤이 달이 뜬 밤, 보름달이 뜬 밤인 것 같아요. 여성들이 어려운 상황에 겪는 어두컴컴한 밤을 겪고 있지만 지구를 계속 맴돌며 밤을 밝혀주는 달처럼 여성들의 주변에서 존재하는 소중한 지인들 덕분에 그 밤을 이겨내고 밤길을 뚜벅뚜벅 걸어나갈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소설 초반에 할머니에게 천체 망원경으로 달을 보여주는 장면이 상징적인 것 같아요. 그렇네요. 뭐 표현 너무, 설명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유자님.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이 소설에서 각 인물은요, 갈림을 당합니다. 세비 아저씨가 할머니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데요. 예전에는 부모가 누구인지에 따라 귀한지 천한지를 갈랐다. 그러다 일본인들이 조선에 들어온 뒤 조선인들은 그저 천한 취급을 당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거를 좋아한다. 백정의 딸, 사상이 다른 사람, 뭐 아버지, 남편이 없는 여자, 아버지가 없는 딸, 또 이혼한 여자. 이 소설 속에서의 인물은 여러 이유로 이렇게 갈림을 당했는데요. 사람은 왜 그런 걸 좋아할까요? 원치 않게 놓인 상황에 대해 구분하는 인식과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시선을 거둘 수 없을까요? 이런 말이 있죠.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 게 사람이라고. <laughs> 백정이 굉장히 천한 취급을 받게 된 그 계기가 결국에는 백정을 굉장히 무시하지 않고 천하게 취급하지 않으면 당할 수가 있고, 저희 시간이 나면 밝은 밤을 영화화했을 때를 생각해보며 작품 속 캐릭터들을 저희가 가상으로 캐스팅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요. 전세계님 먼저 이야기해 주시면 안 돼요? 지금 뭐 이야기하셔도 좋아요. 일단은 세비 아저씨는 되게 인상이 좋은 사람. 어, 세비 아주머니 김혜수님 어떠세요? 염혜란님 되게 어울려요. 염혜란님 뭔가 증조모님보다 세비 아주머니 쪽? 자, 이제 마지막 한 질문만 남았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는 할머니를 부르고요. 어떤 말을 전했을지 우리가 상상해보자고 한 거였는데요. 마지막에 할머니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나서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고 이야기는 안 하는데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이런 것도 좀 궁금하지 않아요? 열린 결말로 끝났을 때 그 뒷이야기를 계속 독자가 상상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특히나 최은영 작가님이 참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 심장을 울리는 따뜻한 인간애와 그거를 포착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사실 저도 질문 중에 이야기도 하려고 하긴 했었어요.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에서 말을 하지 않고 오해가 생기고.
단아한 독서. 아, 근데 저 오늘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재밌기도 하고 좀 이야기가 나눌 것들도 많기도 하고요. 단아한 독서 때문에 책도 다시 읽게 되고 내가 본 시각과는 다른 시각들을 독서 모임을 통해서 알게 되니까 책에 참기름을 짠 것처럼 뽕을 뽑았네요. <laughs> 표현 좋은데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저희 다음 시월 독서 모임은 도서는 무엇으로 할까요? 근데 이 질문에요, 여러분 바로 대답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저도 막 염두에 두고 이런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야기 하셔도 좋고, 근데 최대한 주말까지 저희 단톡방에 이걸로 했으면 좋겠다. 최대한 일요일까지 받을게요. 제가 단톡방에도 남겨놓을 텐데 저희는 그러면 인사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 내일에 또 만나실 수 있는 분들은 내일 또 재밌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굿밤 모두 좋은 밤 되세요. 굿나잇.